벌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앞에 놔주시면 돼요. 네. 엄마, 내 봤어요. 그래, 뭔데? 해조본? 어, 이거 내가 시켰니? 아니요. 아빠 시킨 건데요? 아빠는 지금 밖에 나갔을 텐데. 어? 미. 아빠 왔다. 어? 여기 왜 택배가 있지? 이거 시켰어? 어. 이거 이벤트 상품을 준 거야. 어, 다행이네. 그럼 한번 뜯어볼까? 그래, 그래. 분 뒤. 야, 이제 조립만 하면 되겠군. 근데 이 부품이 많을 것 같은데? 한번 조립해볼까요? 오십 분 뒤. 자, 완성! 이게 바로 해조봇? 원래 이름은 헬, 헬프미봇. 아, 헬프미봇이구나. 도와줘봇이네요. 아, 원래 해조봇이라고 불렀는데 이거 이름 바꿔가지고 도와줘봇이라고 했더라. 도와줘봇이 원래 이름이야. 아네. 알겠다. 아, 아참! 아들 청소했니? 네, 다 했어요. 다 했네. 잠깐만. 어? 아참, 아들 청소 다 했니? 네, 아들 다, 다 했어요. 그래, 다행이다. 어? 비비비비 청소를 시작한다. 청소를 시작한다. 뭐가 말한 거지? 전 아니에요. 나도 아니야. 나도 아닌데? 설마 해조봇? 이 아빠부터 처리해주겠다. 으악! 으악! 이 녀석! 아빠! 어? 여보도? 아니, 해조봇, 이 도와줘봇이 절 공격했어요. 아이고, 큰일 났네. 이 저 녀석 쓰레기통에 버려야겠군. 여기 있어, 우리 막내. 애들 내려가줘서. 그래. 잠깐만, 해조봇은 놔줘! 왜 그러는 거지? 원래 제 이름은 도와줘봇이 아니라 세계 파괴 로봇 삼인방 욕망이네.
고글 로봇이라고. 고... 난성은 원래 도와줘보시다니라. 우리 로봇 사망대 막내 고글 로봇이라고. 고글 로봇? 에따 내려가지. 안 돼! 인간은 꺼져버려라. 우린 우리의 세계로 돌아갈 테니 너는 얼른 나가라. 안 돼! 잘 가라 인간. 안 돼! 시간 후. 어, 무슨 일이지? 해줘보소, 도와줘보소 어디로 갔고. 설마 그 녀석들이? 야, 무슨 일이야, bro, man? 무슨 일이 일어난 건 아니지? 납치했어. 뭐? 뭐라고? 다시 말해봐. 납치해갔다고. 도와줘보세요. <gasps> 납치해갔다면 큰일 났는데? 이거 찾아가야 해. 그러면 나를 불렀어야지. 그러면 나를 불렀어야지. 어? 모습이 안 보이는데 누구세요? 나 몰라? 제이워커 요원이다. <gasps> 저, 전설 제이워커 요원. 어떻게 여기까지? 나 이야기를 듣고 왔지. 내가 도와주마. 고맙습니다. 저 도와줘보서 데려갔어요. 나도 알고 있어. 그건 누구랑 누가 같이 갈 사람? 어, 저요. 저도 같이 갈게요. 어, 나도 같이 가야지. 같이 갈 거야. 저요? 나? 저도 같이 갈 거예요, 브로. 안 가고 싶어. 응? 왜? 알았어, 알았어, 가면 되지, 가면 되지. 알았어, 알았어, 갈게, 갈게. 아, 출발! 퐁. 아, 나, 나, 잠깐만, 올려줘, 어디 갔어? 아, 몰라요. 아들, 아들! 도착했다, 어디 갔구나. 자, 도착했네. 이제 도착했으니까, 여긴 서버, 어? 너 왜 스포일러 해내는 거냐? 가자! 아!
계속 그렇게 하는 말이야. 어? 나 드디어 도착했네. 맞아, 드디어 도착했어. 여기 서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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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너 슈퍼 랜딩, 맞아. Super landing is very difficult. 그런데, 저 언제까지 해? 아, 아빠! 너 그만 좀 하지, 그래. 원래 가야 한다고. 그래, 그래. 쟤는 원래 친해? 어. 너는 왜 계속 붙어 다니냐? 난 몰라. 일단 내가 설명해줄게. 십 분 뒤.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됐단 말이야. 그래. 아, 사막에 온다고 했던 자식들이 바로 녀석들이군. 맞아. 자식들은 마치 목이 깎아질 거야. 일단 싸우자! 어? 저 녀석들은 뭐지? 들이 누구냐면 이, 이 세계를 없애 무, 부셔놓은 범인들이야. 일단 너 얼른 가. 내가 여기 말게. <clears throat> 알았어, 얼른 가자. 하리 얘들아. 근데 어, 어디서 그냥 부셔놓은 적들이야. 나 가자. 그, 그래. 일단 도망쳐, 너희들은. 왜? 너 그냥 우리 세계 망가뜨리고 나를 쏘아서 너를 먼저 가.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이것 좀 말고. 으아! 해서 급하다고 올라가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래서 이것 좀 놔줘. 너는 누구냐? 응? 아무튼 이제 날렸는데. 맞아. 그럼 혹시 고스트? 형들, 내가 여기 있으니까 정말 무섭죠. 어, 어. 맡을 때 거는 거, 프렌드. 아싸, 얼른 갈게. 일단, 됐어. 일단, 살아남아서 적들을 무찔러줘. 오케이. 이제 여긴가? 뭐지? 괜찮아? 응. 어, 여기는 뭐지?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스토리의 폭탄이 터집니다. 뭐지? 누구 왔어? 난 아니야. 난 아니야. 헉! 여기 폭탄 있나봐. 안 보이는 폭탄. 집.
구, 팔, 칠, 육, 옳지! 오, 사, 삼, 이, 일. 이제 우리 둘만 남았다. 뭐야, 나 혼자 어떻게 난 거야? 저건 드디어 다시 만났군, 영웅들. 이젠 너를 없애주겠다. 부하들야, 나와라! 이게 바로 내 군대다. 너희는 우리를 이길 수 없다. 이 녀석들 왜 이렇게 많아? 너무 많아가지고 쌀 수도 없겠는걸? 어? 누구냐? 오, 오면 몰라? 우리잖아. 우리가 누구냐면 몬스터 파이터들다. 모두 공격 개시! 우와! 우와! 도망가! 우와! 어! 어이, 끝났어. 우리가 왔다. Say goodbye to the enemy. 좋아. 나만 늦은 거야? 아무튼 저 녀석들이 도망가는 거 보니 이제 끝난 거 같군. 이제 돌아가. 모든 게 다 끝났으니 이제 돌아가도 되는 거지. 뭐 이제 너희 세계로 가. 너무 이상하네. 그냥 돌아가자. 아! 길다. 너희 집이야. 정말 죄송해요. 아니 그게 어떤 이상한 사람이 우리 로봇을 납치해가고 또 그래가지고 계속 구하러 가느라 진짜 늦었어. 그거 말이 안 되는 소리지. 아무튼 수고했다. 일단 집에 가서 저... 아, 여기 집이지? 일단 저녁이나 먹자. 아무튼 너 이야기 믿을게. 진짜요. 아, 진짜 이거 믿는 거지. 아, 진짜 같다. 맞아. 근데 몰라도 지... 어휴, 진짜 결정하네. 그래서 집에 돌아가서 밥이나 먹어야겠다. 그래. 그래, 다음에 보자, 브로.